덥다. 여름이다, 그치? 여름이야. 여름이야.
うん。かわいいこの花見て。
지드래곤 브랜드 아니야?
비싸게 해놨어.
여기 와, 와본 적 있어?
응, 응.
처음이야?
처음이야.
별로야?
아니, 좋은데? 거기 볼래?
어.
이십삼 일. 어, かわいい. 고양이.
여기 갈 거야? 사장님, 사장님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이거 귀엽다. 그치?
응. 사장님, 이거 얼마예요?
냠베예. 음, 귀여운 거 귀여워.
이게 뭐야?
なんだろう。
고사라, 고 다섯 개에 천삼백 엔이야?
무슨, 무슨 자?
사이즈인가?
응, 응, 응. 사이즈인 것 같아.
여기 한번 들어가 보자.
어? 그래 하면 다메다. 관계 있는 사람만 이래.
아, 그러네. 스태프 only네.
이런 컵이 안 쓰겠지. 그냥 리사를 산, 반대를 산대.
우와, 이거 진짜 비싸다.
예쁘게 만드는 거.
그러네.
와, 이런 것도 귀엽다. 스프.
음. 이게 공장에서 만드는 게 아니고 사람이 하나하나 다 만드는 거잖아.
음.
그러니까 가격이 좀 비싸다.
그치.
나중에 비즈니스 같은 거 하면은 이런, 이런 것도 좋은 것 같다고. 한국인들한테 여기 있는 거 파는, 소개해주는.
음,
한국인들은 이런 멋있는 거라던가 아니면 건강식품 그런 거에 관심이 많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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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그래서 저번에 깜짝 놀랐던 게 여행 거기 회사에서 일했을 때 나토 캡슐?
음.
나토 캡슐? 나토 쿠스리.
낫또?
어, 이건 딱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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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를 엑기스를 쿠스리로 만든 게 있었단 말이야.
먹는 낫또? 에
어, 그거 뭐 이천만 원, 이만 원 하는 건데 그거 그냥 막 사니까 사람들이.
신기하다.
낫또는 먹긴 했는데 쿠스리는 그냥 삼키면 되잖아. 물 먹고. 그치?
응.
시사도 한번 볼까? 좀 시사 있어.
진짜? 응. 근데 안에, 응,
아니, 안, 들- 아니, 안 들어가도 밖에서만 봐도 되지.
선글라스
선글라스 쓰고 있어.
かわいい。 어, 고양이 있어.
여기도 사장님이야?
고양이 사장님 맞네? 그치?
어. 어, 이건 뭐야? 그냥 집인가?
아니, 집으로,
카페야?
아니, 집, 아, 그럼 촛불.
포, 포테리 쇼프?
도자기.
아, 도자기?
응, 도자기. 맞아, 도자기. 저, 응.
어디까지인가 그거지?
하늘색 집.
이거 비누 아니야? 비누 아니야 이거 비누?
어, 나무 아니야?
나무야? 와, 이거 멋있다.
그러네. 예쁘다.
어. 야, 이거, 이것도 멋있다, 이거. 나중에 여기다 사시미 사가지고
응. 사시미 사가지고 먹는다면서.
구경해보자, 뭐.
집으로 되나?
아, 난 됐어, 이따가. 와, 나 차포트 하나 살까?
응?
티포트? 우리도 차 먹는 습관을 가지자. こんにちは.
음, 귀여워.
あれ、あんたのオーブ面白いね。
그치.
응?
아, 그래.
아, これですか?
<laughs> 犬がいっぱい。
あの、あれさ、北極と猫。
あ
そうですね、ハスキー。
ね、目が見てる。
<laughs>
ね、眠たくないとこれ見てから目が覚めた。
あ
人間。
よかった、よかった。おお、いや、이거 나는 나중에 소바크류 살고 싶어.
음. 이거 빙수 유다인 구우면 맛있겠다.
에이, 예술은 투명이지. 투명은 불이 아니야?
그래? 류큐 가라스?
아, 그거는 소바, 이거.
오, 이게 뭐야? 아로마 오일? 아, 이런 거 선물로 하면 어때?
신기하네. 이거 코스터인데, 일단?
코스타는 별로.
아, 이, 아, 이거는 진짜 그런가 봐. 버리고 쓰는 건가 봐. 그치? 어,
음. 이거 뭐야?
이거도 아로마. 이거 넣고 있으면,
어?
음, 좋네? 근데 냄새는 좀, 싫어하는 냄새를 있으면 좀 그렇지 않아? 너무 귀엽지 않을까? 뭔가 이런 거? 여기를 가자.
음.
저, 저, 저. 어.
이런 것도 괜찮네, 이런 거.
에, 이거는 엄청 나이 많은 사람 같지 않아?
그래? 아니, 이거 봐. 야모리시사.
아, 야머리.
<laughs>
진짜 움직이는 것 같아. 이거,
그런가?
그치? 음, 신기하네, 이거.
아, 얼마야? 이.
사인도 있어.
오, 이거 예쁘다.
응.
오, 이거 봐.
왜? 귀여워.
이거 좀 먹기가 힘들 것 같은데? 이 아이도 좋아.
모르겠어.
이거 진짜 괜찮네. 저거 나 진짜 사고 싶다. 파란 색깔. 그치?
시사?
아니, 파란 색깔 오사라.
아,
이것도 한번 가보자.
하와이나.
사장님.
아, 이런 거 아니야, 이거.
사장님. 이빨 봐봐.
뭐야?
이런 거 괜찮지 않아?
네, 그림이 좀
이런 거?
음, 근데 그림이
그림이 별로야?
미장에서
사장님 잘 자고 있네. 아, 아 손님인가?
가와이.
같이 나아갈래?
아, 뭔가 아까 저기 앞에 가게에서도 이분의 사진 있었어.
어, 어, 유명한 사람인가 봐.
이 사람이 이거 새우?
어,
막 그리는 것 같아. 아, 만드는 사람인가?
이 물고기? 그림?
응. 그 여기도 로고. 그림,
어, 새우다, 새우. 그치? 아, 새우 아닌가?
음, 새우인 것 같은데? 저분이 만드는 그런 김정지로 상. 사장님, 가르쳐주세요. 무섭지?
그치?
미래처럼.
오,
와, 사장님도 빤스나.
고맙네, 사장님.
사진 찍어도 되나? 감사합니다.
컵 좋을까?
소리 좋을까? 여기는? 여기 안 봤어. 응, 사람 많아. 서로이네.
오, 이거 진짜 귀엽다. 컵인가? 아, 얘 아니구나.
응, 아, 아니.
꽃, 꽃 하는 거다, 꽃. <laughs> 컵인 줄 알았어. 그치?
가까이 가지 마.
와, 그림 다 달라.
응, 그림은 같은데, 거기. 이름도
어, 이것도 귀엽다.
어,
이거 어때?
손잡이 있는 거 좋을 것 같아. 그치?
손잡이?
응.
똑같은 거 두 개 사고 싶어, 사실 살 거면. 그치?
응.
이거, 이거 어때, 이거?
근데 너무 좋아.
이것도 아, 좀 어렵겠네. 저거는 코히카프.
저건 어때 저거? 그냥 컵 말고 이런 거.
에?
이런 거.
에, 이거는?
어, 그래도 예쁘다.
응.
잠깐만, 근데 이거 좀 위험한 거 아니야? 아닌가?
이거는 아니, 위험하지 않지. 이거 뭔가 귀여운데?
응, 이걸로 두 개 살까? 그래, 이걸로 두 개 사자. 색깔은 다 똑같지?
모양은 다르지?
근데 이거 설거지 할 때 괜찮겠지? 응, 그거 두 개 사자. 괜찮아?
어렵네.
리자라상 생일 선물도 어려운데 사실 우리 그 나중에 비즈니스 같은 거 할 때 생각도 하고 있으니까. 그치?
그래?
아니면은 우리 팔로워 천 명 되면은 천 명 이벤트 해가지고 이거 하나 선물로 보내줄까?
아, 우리가 좋은 거, 좋은 가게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어, 어. 그러니까. 그래서 뭔가,
근데 귀여운, 아, 여기 안 갔지? 여기.
뭔가,
근데 예쁘네? 예쁜 그릇 사- 보면은 좀 사고 싶다.
어, 그치.
그거, 응, 내가 계속해서 말하는 거 그거 있잖아. 그 소바, 소바 그릇 같은.
뭔데? 어, 어.
그거 진짜 사고 싶어.
와, 여긴 뭐야? 이건 카페처럼 돼 있네?
사진, 인스타.
어, 야바이 제로 퍼센트.
네, 여기는 예쁠 것 같은데? 그치?
어,
이거 진짜 나중에 사면은 똑같은 그릇 사고, 컵도 똑같은 거 사고 싶어.
알았어.
돈이 있어요.
오,
그치?
이것도 귀엽다.
응.
커피잔으로 해도 귀엽다. 귀엽겠다, 그치?